MBN 뉴스파이터의 오늘 방송은 그야말로 충격적인 소식으로 가득했습니다. 방송의 주제는 가수 박진영이 일본 시장에 구백억 원이라는 거액을 투자한 배경에 관한 심층 분석이었으며, 이를 통해 대중의 이목을 끌고 있는 중심에는 바로 트로트 스타 김다현이 있었습니다. 단순한 사업 확장일까요? 아니면 더 큰 그림의 일부일까요? 오늘 방송은 이 질문을 다루며 그 이면에 숨겨진 흥미진진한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제이피가 추진하는 십조 원 규모의 K트로트 문화 개발 프로젝트에서 김다현은 핵심적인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단순히 음악 시장에서의 성공을 넘어서 한국과 일본을 포함한 아시아 전역의 문화적 패러다임을 바꾸고자 하는 야심찬 시도입니다. 제이피와 김다현의 만남은 단순한 협업을 넘어서 트로트 장르의 글로벌화를 목표로 하는 대규모 프로젝트의 일환으로서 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김다현은 이번 프로젝트의 중심에 서며 그녀의 음악적 영향력과 진정성을 세계로 확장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김다현은 이와 관련해 제이피와 함께 일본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트로트의 매력을 알릴 수 있게 되어 매우 기쁘고 설레요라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특히 그녀는 일본어 학습에 몰두하고 일본 문화를 깊이 이해하기 위한 집중적인 준비를 하며 일본 팬들과 더 깊은 교감을 나누기 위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그녀의 이러한 준비 과정은 단순한 음악적 성장을 넘어서 팬들과의 소통과 공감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녀의 진정성 있는 태도를 보여줍니다. 박진영은 김다현에 대해 김다현은 독보적인 매력과 뛰어난 무대 장악력을 겸비한 아티스트이기 때문에 일본 시장에서도 큰 성공을 거둘 것이라며 그녀에 대한 확신을 밝혔습니다. 제이피의 투자와 김다현의 탁월한 재능이 결합해 일본뿐만 아니라 글로벌 시장에서 트로트의 새 장을 열 것으로 기대됩니다. 전문가들 역시 이번 제이피의 대규모 투자가 일본 내에서 트로트의 인기를 더욱 가속화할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트로트 장르가 현재 한국에서만 인기를 끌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일본을 포함한 아시아 전역에서 폭발적인 인기를 얻고 있다는 사실은 이미 여러 차례 입증되었습니다. 특히 K트로트는 K-팝과는 또 다른 정서적 울림을 담고 있으며, 김다현은 이러한 트로트 장르를 젊고 신선한 감각으로 재해석하여 새로운 세대에게도 매력을 끌고 있습니다. 제이피는 이를 기반으로 십조 원 규모의 K트로트 문화 개발 프로젝트를 통해 김다현과 함께 트로트를 세계적인 장르로 도약시키고자 합니다. 김다현은 프로젝트의 주축으로서 다양한 활동을 준비하고 있으며, 박진영과의 협업을 통해 트로트의 현대화와 세계화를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트로트는 더 이상 과거에 머물러 있는 장르가 아니라 현대적 감각과 글로벌 시장을 겨냥한 경쟁력 있는 장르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김다현은 이에 대해 저는 트로트가 얼마나 큰 감동을 줄 수 있는지 전 세계에 알리고 싶어요.
제 음악을 통해 더 많은 사람들이 트로트를 사랑하게 된다면 그만큼 보람될 것 같아요 라며 포부를 밝혔습니다. 김다현의 성공은 단순히 음악적 성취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녀는 사회공헌 활동에서도 활발히 활동하며 대중과 따뜻한 교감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집중호우로 피해를 입은 지역사회를 돕기 위해 사백만 원을 기부한 일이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김다현은 한국 적십자사의 공식 대사로 임명된 이후 첫 공식 행사로 충청남도 금산군과 충청북도 영동군에 각각 이백만 원씩 기부했습니다. 이 지역은 호우로 인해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되었고 주민들은 김다현의 선행에 깊은 감사를 표했습니다. 김다현의 이러한 기부 활동은 단순한 금전적 지원을 넘어서 대중에게 희망과 용기를 전달하는 메시지로 다가옵니다. 그녀의 기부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팬들은 자발적으로 기부 캠페인을 조직하기 시작했으며 이는 새로운 팬 문화로 자리 잡았습니다. 김다현은 이에 대해 제가 받은 사랑을 사회에 돌려주고 싶었어요. 팬들과 함께 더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을 때 가장 큰 보람을 느낍니다 라고 말하며 앞으로도 사회공헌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할 뜻을 밝혔습니다. 김다현의 팬들은 그녀의 선행을 본받아 자발적으로 사회공헌 활동에 참여하며 긍정적인 변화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단순한 팬덤 문화를 넘어 사회적 책임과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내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김다현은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며 그녀의 진정성 있는 마음을 통해 팬들에게 큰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트로트는 과거 중장년층이 주로 즐기는 장르로 인식되어 왔지만 김다현과 같은 젊은 트로트 스타들이 등장하면서 그 경계가 허물어지고 있습니다. 김다현은 트로트를 현대적 감각으로 재해석하며 젊은 세대에게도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그녀는 전통적인 트로트의 정서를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편곡과 감각적인 연출을 더해 트로트를 새로운 세대에게 친숙하게 다가가도록 만들고 있습니다. 제이와이피와 함께 추진 중인 십조 원 규모의 K트로트 문화 개발 프로젝트는 김다현의 리더십을 중심으로 다양한 분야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음악뿐만 아니라 공연, 미디어, 콘텐츠, 교육 등 다양한 분야에서 트로트의 전통과 현대적인 요소가 결합된 새로운 장르가 탄생할 것입니다. 김다현은 이 프로젝트의 중심에서 젊은 아티스트들과 협업하며 트로트 장르의 지속적인 확장을 이끌어갈 예정입니다. 김다현의 활동은 단순한 음악적 성공을 넘어 트로트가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장르로 자리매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그녀는 자신만의 독보적인 색깔을 통해 팬들과의 소통을 강화하며 트로트 장르의 글로벌화를 이끌어가는 아티스트로서의 역할을 다하고 있습니다.
최근 엠비엔에서 방영된 한일 탑십쇼는 한국과 일본의 트로트 스타들이 한자리에 모여 특별한 무대를 선보이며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이날 방송에서는 십 세 트로트 신동 김태훈과 십오 세 트로트 스타 김다현이 함께 무대를 꾸미며 세대를 초월한 음악적 교류를 선보였습니다. 김다현은 김태훈의 무대를 보고 정말 대단하다. 열 살에 이렇게 노래를 할 수 있다니 부럽습니다 라고 감탄하며 후배들에게 격려의 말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번 방송은 트로트를 통해 한일 간의 깊은 유대감을 확인할 수 있는 자리였으며 김다현의 활약은 이 프로그램을 더욱 빛나게 만들었습니다. 트로트를 통한 문화 교류는 양국 간의 관계를 더 돈독히 하고 트로트가 단순한 음악 장르를 넘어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매개체가 될 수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김다현은 이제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선구적인 스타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따뜻한 마음과 음악적 재능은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며 앞으로도 그녀의 행보는 큰 기대와 관심을 불러일으킬 것입니다.